네, 며칠 전이 언테일 사 주년이었습니다. 맞아요. 네, 저도 몰랐는데 그렇더라고요. 살짝 안 맞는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다. 난 뭔가 대단한 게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단순한 음악 맵이에요. 대단한 게 있을 줄 알았는데 단순한 음악 맵이야 이거. 아니요? 팬카페에 이제 시청자 추천 맵 그거 해야지. 끝? 설마? 더 있지? 다음! 기대된다. 다음이 기대돼요 이거. 언더테일 재밌냐고요? 당연히 재밌죠. 게임은 재밌어요. 게임은. 이야! 말 그대로 게임은 재밌는데 여러가지 이유가 있죠. 그래서 제가 언더테일 그만뒀어요. 근데 일단 결정적으로 언더테일 팬게임이 안 나와 요즘은. 아, 또 그냥 갈라고 그랬는데 랄세이가 있네. 랄세이. 진짜 이지 찐찐막. 랄세이 델, 델타룬.
끝인가? 아이, 끝이구나, 이거. 아, 음악 맵은 완전 노가다 해야 돼요. 진짜 개노가다 해야 돼요. 제가 어떻게 만든다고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안 해볼 수가 없지?
제가 어딜 봐서 보신가요? 일 깍듯하게 하는 노예인 디귿.
나이트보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. 어, 진짜 저러니까 나이트보 사람인 것 같아. 진짜 저러니까. Spoiler alert! 스포일러 주의하래요. 님들. 근데 여기서 언더테일 안 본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은데? 아직까지 안 봤다면 언더테일에 아예 관심 없는 사람이고? 와우! 뭐야 이거? 어쩌라고? 여기 있는 거를 깨라는 건데 시간 지나면 알아서 깨지나요 혹시? 그거 아닌가봐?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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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오네. 내려오네, 알아서. 괜히 맞았다. 시간 지나면 알아서 오는 구조군요, 이거. 당근! 나이트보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. 왜 당근 흔들었어? 내가 뭐 나이트봇을 납치 감금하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닌데 말이야. 와우, 이거 뭐야 이거. 이거 비슷한 패턴이 있었던 것 같은데, 그러고 보니까? 언더테일에? 깨버려! 와우, 다시 왔어요. 이번에 저쪽으로, 저쪽에서 피가 나오겠죠 이제? 기다립시다. 어, 저기요? 내려와야지, 그치? 예, 안녕하세요. 뭐야 이거? 아, 신발! 이거 그 신발 패턴이네요, 이거. 아, 확실히 알겠다. 그리고 다음은 위로 올라가는 패턴인데, 아, 제발. 아까 막, 아까 맵 생각나게 하지 말아줘. 내가 아까 했다가 포기한 맵 있거든요? 어우! 중간 세이브. 좋았어.
오, 이거 근데 불꽃 없었으면 좀 되게 어려웠을 것 같아요. 그죠? 그리고 저쪽이다. 뭐지 이거?
게임하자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추천.
게임하자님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. 무슨 얘기예요? 추천맵 하자고? 아, 아직은 안 돼. 어우, 위에 마법사! 버티면 돼. 끝이냐? 아, 이제 쉬운 구간인가 보다. 아, 이제 쉬운 구간이다, 이제. 뭐야, 이거? 그치, 됐다. 아, 이거 이 버전에서는 위로 못 던져요, 님들. 아, 또 왜. 이 버전에서는 위로 못 던진단다, 얘야. 어, 진짜 겁나 미끄럽네. 됐다, 깼다. 깼다. 나오렴 구라. 그냥 맞고 들어갈게. 이야! 보너스 주는 거 보니까 끝이구나. 어, 살린다 죽인다 있어. 보여요? 이게 살린다. 오른쪽 죽인다.